12월 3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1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여호와만을 인정하라는 호소로 시작되어지고 있는 오늘 본문은 평범한 호소처럼 보일 수 있지만 너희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들이 범한 죄는 모두 그들 안에서 시작된 것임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구체적인 기도와 선언을 하도록 권고받았습니다. 이것은 6장 1절에서 3절 말씀에서 보았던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백성의 호소를 통하여 알 수 있는 하나님께서 찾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뢰의 고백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6장의 메시지와 다른 점은 바로 그들이 범하고 있었던 죄에 대한 구체적인 고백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왜 엎드려졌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불의함으로 모든 일이 일어났으며 이로 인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몸을 던짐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하였습니다.
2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이전에 아침 구름이나 이슬같이 쉽게 사라져버리고 마당만 밟았던 신앙을 버리고 온전히 주님 앞에 자신들의 전심을 드리겠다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다 라는 말씀은 새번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의 입술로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뿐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제물을 드리고 예배는 드렸으나 그들의 마음은 전혀 그곳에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들은 거짓된 모습을 버리고 진정한 회개의 열매로 그들의 입술을 통한 찬양을 주께 올려드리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만유의 주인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것은 용서받은 죄인들의 당연한 의무이자 특권입니다. 호세아는 계속해서 잘못된 신앙생활을 포기하라고 선언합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강대국, 자신들의 군사력, 우상들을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다 버리겠다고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단순히 눈에 보이는 우상을 숭배해 왔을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상들을 숭배해 왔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여호와를 의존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이라도 의존하게 되면 그것은 바로 우상 숭배라는 지적입니다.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강대국들과 군사력이 그들의 우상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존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엇이라도 의존함으로써 그것이 바로 그들의 우상 숭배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우상이 있습니까? 전쟁이 비번하지도 않는 이 시대, 성도에게 우상은 돈과 명예, 성공이라는 또 다른 모습들이 우리 삶에 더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습을 바꾸었지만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우상들이 우리 삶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내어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하였던 죄를 범하는 것과 다름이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호세아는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비하신 성품에 호소하라고 가르칩니다. 지금까지 참으로 많은 죄를 지어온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나서서 용서를 빌 자격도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용서를 빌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고아를 가엽게 여기시는 분이시기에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이 세상에 의지할 곳 없는 고아와 같은 처지임을 시인하고 세상에 버림받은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소망을 둘 수밖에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작정하였을 때 그들을 고치고 그들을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들에게서 진노가 떠났음을 선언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축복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모습에는 농업 또는 목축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통하여 회복과 번영의 약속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슬은 하나님의 은혜가 되돌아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홍수가 될 수 있는 폭우와 같은 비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날씨에 필요한 만큼의 수분을 통하여서 채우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알게 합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이어지는 이슬은 레바논 지방에 가장 많은 양의 수분을 공급합니다. 이슬의 부재는 재앙이었고 신의 심판과 같이 여길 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백합화와 같이 피고 백향목같이 깊이 뿌리를 내리며 감람나무와 같이 아름답고 또 백향목의 향기가 널리 퍼지며 포도나무 꽃이 피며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푸른 잣나무, 즉 무성한 잣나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혜 있는 자가 이 모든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될 것을 이야기하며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게 될 것을 말씀하며 호세아서가 마무리되어집니다. 선지자는 자신의 가정 이야기를 통해서 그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말을 듣고 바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어떻게 선지자가 음녀인 고멜과 결혼할 수 있어? 라는 생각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세상의 영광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지혜로운 선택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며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무런 기대가 없는 우리의 삶이라고 할지라도 소망을 주신 은혜와 긍휼이 한량 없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구원의 확신, 또 소망의 내일을 기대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형식적인 신앙과 예배를 버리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회개의 열매와 입술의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모든 우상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슬처럼 매일매일 풍족히 내리시는 주님의 은혜로 삶이 회복되며 백합화처럼 피어나며 백향목처럼 견고해지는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파키스탄 북서부 쿠람 지역에서 반복되는 이슬람 종파 간의 무장 충돌이 해결되게 하시고 가족을 잃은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피해 보복이 끊어지도록 토지 분쟁의 타협점을 찾게 하옵소서. 전 세계 모든 분열과 전쟁이 속히 그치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 나라가 열방 가운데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사회 곳곳에 세워지게 하시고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는 사단의 관계가 무너지고 연합과 화합의 꽃이 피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2025년 각 위원회와 기관에 세워지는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하심을 따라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없게 하시고 연말을 잘 준비해가는 광주 새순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 모든 중직자들을 통하여서 오직 사랑 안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은 탄자니아 조병훈, 허선옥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12일부터 15일 크루스 지역 전도에 많은 영혼이 주님 앞에 나아오도록, 25일 25개 마사이 지역 교회에 식량을 나눌 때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 목회자에게 큰 힘이 되도록, 탄자니아 정현우, 정슬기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12월 19일 탄자니아 출국 준비와 여정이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현지에서의 정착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 영적으로 온전하게 준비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박홍규 집사님, 뇌경색으로 치료 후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몸의 모든 기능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 전이 되었습니다. 통증이 사라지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췌장암이 재발하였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마쳤고 항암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치료의 과정 가운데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문금숙 권사님, 마지막 항암 마치고 12월 검사 결과 남아 있습니다. 남은 모든 과정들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염전동 집사님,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진행하는데 운동만 잘하면 전립선 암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끝까지 치료하여 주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검사 결과가 잘 나와서 6개월에 한 번씩 검사하면 됩니다. 건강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완치까지 지켜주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으로 항암 마치고 수술까지 잘 마쳤습니다. 12월까지 표적 치료하는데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잘 마치고 깨끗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민정희 집사님, 방사선 치료 이후 12월 혈액검사 결과가 안전한 수치로 나오게 하시고 완전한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권우순 권사님, 계속되는 항암 가운데 잘 견뎌낼 수 있는 체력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인한 주사제 치료를 한 달에 한 번 하고 있습니다. 피부 발진 등의 부작용이 생기지 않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 외에도 수술 이후 회복 중에 계신 분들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다가 개인 기도하겠습니다.